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그 영상을 제가 찍으면 마지막은 씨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씨젠이란 종목에 대해서 벌써 리뷰를 한 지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어제는 그냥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씨젠이란 종목에 대해서 리뷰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했었다면 좋았으련만 그렇지 못하고 주가가 눌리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꽤 오랜 기간 동안 구독자분들, 특히 씨젠을 보시는 분들의 마음에 함께 공감을 좀 하면서 저도 굉장히 좀 답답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씨젠이란 종목으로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리뷰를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조심스러운 것은 혹시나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신다라거나 아니면 물타기를 하셔서 곧 상승하겠지라는 어떤 소위 말하는 뭐 어떤 희망 고문, 기대감 이런 것들을 제가 조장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만일 반등하면 좋지만 그게 반등을 못하고 16만원 언더로 깨져서 지지라인을 깨버리고 내려갔을 때에는 그 상실감이나 혹은 금전적인 손실이 엄청날 것으로 생각이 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씨젠이라는 종목을 찍기가 조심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구독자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뭐 두서없는 이런 영상에 대한 제 분석을 들어주시고 귀담아 들어주시고 또 그것으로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니 이렇게 계속 좀 찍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어쨌든 그런 뭐 생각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오랜만에 코로나 라이브를 켰습니다. 씨젠이 항상 제가 씨젠 영상을 찍기 전에 봤던 이 코로나 라이브입니다. 최근에 확진자 수는 많이 줄었습니다. 다행히도 많이 줄었고요. 뭐 씨젠이라는 종목에 국한해서 봤을 때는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어서 2000명이 되고 하면 더욱더 주가에 어찌 보면 좀 더 힘을 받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사실상 우리나라의 어떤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는 저부터도 그렇고요. 당연히 확진자 수가 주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도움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500명 언더로 좀 그 확진자 수가 줄었는데 전일 대비해서 좀 많이 올랐습니다. 빨리 좀 떨어지기를 바라겠고, 전 세계 기준으로 봐도 보면 확진자 수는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에 대해서 확진자 수에 대해서 체크할 때 확진자 수는 보통 한 25만 명, 30만 명까지도 갔었고요. 사망자 수는 3,000명까지도 찍었었는데 지금은 한 60%, 70% 수준으로 좀 줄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나라에서 확진자와 사망자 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으로 많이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백신도 생각보다는 효과가 그렇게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물론 백신을 접종한 후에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동시에 접종하면서 집단 면역의 상태가 되어야만 그 백신이 빛을 발할 수 있다 라는 것은 아마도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겠습니다만, 그렇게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기도 전에 사실상의 접종할 수 있는 백신이 부족하다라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JTBC 뉴스에서 9시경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뭐 영상 플레이는 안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어찌됐건 이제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가 1억 명을 넘겼고요. 하지만 백신을 맞은 사람은 전 세계 1%입니다. 그만큼 백신이 턱없이 모자라죠. 그런 상황이고, 이제 그렇다고 보니까 아무래도 이 백신이 첫 번째 맞고 또 두 번째까지 맞아야만 접종이 끝나야만 집단 면역 상태가 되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그 과정에서 변종은 뭐 아니라도 변이라도 좀 나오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라도 나오면 또다시 어떤 그 관련되어져 있는 백신이 개발되어야만 된다라는 거죠. 뭐 기존의 모더나나 화이자의 백신으로서 효과가 있다면 베스트입니다만 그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는 백신을 개발해야 될 수 있는 최악의 상황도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나이스하지만은 않다. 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정말 뭐 저세상 텐션으로 가고 있지만 그게 언제 다시 시장을 짓누를지 모른다라는 항상 생각을 가져가면서 매매에 임하셔야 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오늘 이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코로나19 백신 변이 우려로 일제히 하락했다. 사실 이 뭐 연합 인포맥스의 기사가 맞지 않다라는 것보다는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떠한 치트키도, 그죠? 어떠한 치트키도 갖다 붙이면 주가 하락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오른 상황입니다. 코스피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런 차트 보신 적 있으세요? 3200포인트? 월봉으로 보면 더 가파르게 보이죠. 예. 코스닥이 1000포인트 보신 적 있습니까? 코스닥 1000포인트 보신 적 없으실 겁니다. 엄청나게 상승했어요.
그 정도로 이 대단한 시장에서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오늘처럼 눌린다. 매도세가 장난 아니, 지금 이게 얼핏 보면 음봉, 조그만 음봉이라서 뭐 0.53%? 하지만 그 내부에 있는 그 이면을 까고 보면요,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그 1조 9천억, 기관이 2조 2천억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합의 4조 2천억 가까이를 매도했어요. 엄청 많이 판 겁니다. 물론 이때도 있었지만. 그렇게 엄청난 이 매도세를 견딜 만큼의 유동성이 개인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버텨주는 거라고 봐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뭐 차익 실현, 뭐 고가 형성, 뭐 너무 가파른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아니면 그또 빠지면 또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위험, 뭐 FOMC 회의에 대한 어떤 우려, 그죠? 되게 많아요. 붙일 수 있는 내용들이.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하느냐, 그 노이즈와 소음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좀 봅니다. 특히 이 씨젠이라는 종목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그거 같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씨젠은 실적이 좋은데 주가는 못 가요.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16만원 정도 라인을 이렇게 찍었다라는 것은 이때를 추억하게 만든다. 이때 상승을 가파르게 하면서 MSCI 편입된다라는 기대감, 외국인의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한번 눌렸을 때 털고 다시 그냥 쭉 5이평선 안 깨고 가버렸죠. 그래서 5이평선 깨는 순간부터 매도세가 강해졌습니다. 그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가다가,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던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가 될 수 있고, 만에 하나 눌린다라고 하면 저는 이 장기 평선인 300이평선을 깨고 눌릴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라인이라고 하면 13만원인데, 저항 라인이라고 하면요, 이 저항, 이 지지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습니다. 이 지지까지 가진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여기서 틀어 올렸으면 좋겠다, 여기서 틀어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뿐이에요. 오늘 어쨌든 장중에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괜찮았어요. 오늘 장중에 나름대로 이때까지는 좋았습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대부분 종목들이 괜찮았어요. 한 10시까지. 요즘 종목들이 꽤 10시까지는 움직임이 괜찮습니다. 그 이후에 밀려서 그렇지. 약간 오늘 조금 눌리면서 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 뭐 셀트리온이나 이런 종목들을 봐도 장초반에 끌어올리고서 쭉 밀렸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쨌든 오늘 시장이 빠지면서 개인이 4114억 순매수하고 외인이 2092억, 그리고 기관은 1466억을 순매도한 코스닥의 시장에서 기관과 외인이 나가면서 일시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그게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었다. 특히 시가총액 4위 아닙니까? 씨젠 같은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당연히 시장이 빠지면 웬만한 종목들은 어쨌든 털고 보는 겁니다. 외인들도 나름대로 리스크 해지하는 거죠. 개인들은 그냥 들고 있지만 외인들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니까 프로그램 매매 돌리기도 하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밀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뭐 보합권에서 마감했으니까 괜찮은 상황이죠. 이 하락 추세 있지 않습니까? 이 하락 추세. 지금 요걸 제가 조금 늘려볼까요? 뭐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요. 얼추 그냥 요 하락 추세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요 추세를 뚫지 못하고 계속 밀리는 겁니다. 일봉상으로 체크했을 때 여기서 밀렸죠? 가다 돌파하는 척하면서 밀렸죠? 다시 또 밀렸죠? 다시 또 밀렸죠? 계속 밀리고 있는데 그냥 제 생각으로는 요런 추세를 돌파하면서 양봉이든 음봉이든 뭐든 돌파하면서 안착해주고 이렇게 다시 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 될 것이다. 근데 그게 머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건 오늘 의견도 역시 변치 않습니다. 요런 하락의 추세를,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하락의 추세를 곧 돌파하는 시간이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지금 빠지잖아요. 계속 이걸 돌아 나가면서 돌아 올리면서 뚫으면서 추세를 돌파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안착해주면서 다시 가야 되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그렇게 저는 어쨌든 조만간에 가지 않을까. 다만 변수는 시장이죠. 변수는 시장이다. 변수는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11시 반이니까 지금이요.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이 나스닥과 다우지수가 시작을 했습니다. 뭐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긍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마 내일 시장에도 우리 시장에 영향을 좀 미칠 테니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씨젠이라는 종목이 오늘 물론 윗꼬리 달고 좀 눌리고, 매동으로 봤을 때에는 개인이 25억 정도만 순매수하고 기관은 7억 정도 순매수하고 외인이 뺐지만 거래량이 많이 죽었어요. 한창 나올 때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죽으면서 그래도 조금은 이제 외인들의 매수에 기관들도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움직임이잖아요. 전 충분히 충분히 반등의 시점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오고 있다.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는 생각이 좀 됩니다. 여기서 명실공히 매출 1조인 회사가 아무리 시장에서 관심에 벗어났다고 해서 이게 고점 대비해서 뭐 50%씩 빠진다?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많이 빠졌어요. 지금 이미. 다시 한번 볼까요? 지우고 이미 지금 이렇게 보면 40% 빠졌으면 40%. 거품이 꼈다라고 해도 40% 뺐으면 많이 뺀 거죠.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빠질 만큼 빠졌고 어느 정도 수준의 반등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이 가격에선 돌아 올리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좀 저는 아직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매동을 보면, 매동을 봤으니까요. 신용을 보면 6% 정도, 한 5%, 6% 이 정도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뭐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가지고 들어오는 어떤 신용 금액도 있겠습니다만 아주 정말 없이 막 2, 3%까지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 씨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기대감이 아직 있기 때문에 뭐 한 5%에서 6% 수준으로 좀 떨어졌고, 그 정도라고 하면 합리적인 수준에서 뭐 excuse 될 정도의 신용 융자 비율이 아니냐, 잔고가 아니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지금 이 정도 상황에서 어찌됐건 시간을 좀 끌게 될지, 왜냐하면 이 앞서 말씀드린 코스닥 코스피가 좀 밀리게 되면요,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전히 오늘 상황에서 큰 이슈 없이 반등에 대한 움직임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일 시장이 다 밀려도 씨젠은 그동안 빠진 게 정말 많아서 여기서 더 막 엄청 크게 눌릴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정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27만 7천원의 자리를 정말 깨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살짝 지금 깼다가 지금 올라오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살짝 깼다가 올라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은 반등에 대한 이슈는 희망은 놓지 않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많이 밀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는 되돌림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힘들지만 한번 같이 지켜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뭐 시장에서 시장 하락 대비해서는 그래도 선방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장중에 보여준 어떤 힘은 아직 남아있다라는 좀 생각을 했고, 어떤 특이할 만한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이 씨젠에 대해서 좀 트래킹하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조금이나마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시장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 시장이 과연 오늘 빠진 만큼 되돌려 놓을지, 아니면 우려스러움에 한번 더 누르고 갈지, 아니면 계속 눌릴지 내일 시장을 좀 지켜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비단 개별 종목에 대해서 포커스 맞추고 보시는 것보다도 지수를 좀 살펴보시면서 본다면 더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되시고 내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